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을 막 넘은 노총각입니다. 어찌어찌 살다 보니 혼자서 외롭게 살고 있네요. 그런데 외로워서 그런 건지 혼자서 살다 보니 불규칙한 식습관 및 생활 때문에 그런 것인지 오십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다 보니 건강이 많이 나빠졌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안 해본 일이 없고 그렇다고 특별한 취미가 있어서 돈을 쓴 것도 아니고 혼자 살다 보니 큰 집이 필요하지도 않았습니다. 노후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돈이 생기는 대로 사두었던 작은 원룸들과 주식이 나름 대박이 나면서 이제는 경제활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하던 장사도 임대를 주고 어렸을 때 살던 동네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막상 공기 좋고 조용한 곳을 찾다 보니 어릴 때 살던 고향만 한 곳이 없더라고요. 작은 집은 짓고 다들 십 년이 훌쩍 넘어가는 가전 가구들도 다 버리고 새로 장만하였습니다. 그리고 집 앞에 작은 텃밭도 제가 먹을 채소들도 소일거리 삼아서 심었습니다. 아무리 고향이라도 연락하고 지냈던 동창들이 아니었으면 어느 정도 사기도 당하고 고생도 많이 했을 겁니다. 몇십 년 만에 내려온 고향이기에 친구들 이외에는 왕래하는 사람들이 없었고 자연스럽게 친구들 모임이 생기면 다 챙겨서 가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외롭고 심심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고향 친구들과 다 연락하고 지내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희 집이 마을회관도 아니고 이것들이 답답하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저희 집으로 와서 술도 먹고 며칠씩 자고 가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외롭고 친구들이 놀려와서 좋았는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되다 보니 이것도 힘들었습니다. 물론 시골이라서 그런지 저 말고도 장가 안 간 놈들이 몇몇이 있기는 하지만 부모님을 모시고 살거나 남자 혼자 사는 집이라 좁거나 더럽고 아니면 다들 일을 하다 보니 낮에는 집에 아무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어느 순간부터 여자 동창들도 와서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돌려보냈지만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다 보니 이제는 그냥 포기하고 방 하나를 아예 게스트룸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날도 한 여자 동창이 집에 찾아왔고 적당히 술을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들어주다가 자고 가도 되냐는 말에 저쪽 방에 다 준비되어 있으니 들어가서 쉬라고 하였습니다. 방에 들어가 본 그 여자 동창은 서울 남자라서 그런지 뭔가 다르다며 친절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방에 칫솔 등 각종 일회용품도 준비되어 있고 수건이나 이불 등이 깨끗한 것이 무슨 호텔 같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설명을 해주었고 그러다 보니 이렇게까지 준비해 놓게 되었다고 하면서 갈아입을 편한 옷을 주며 문을 닫아주었습니다. 먹었던 술상을 치우고 방에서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아침 밥상이 차려져 있었고 작은 쪽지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냉장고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서 나름 최선을 다해서 차려놓고 간다며 잘 챙겨 먹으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며칠에 한 번씩 와서 반찬도 주고 가고 된장찌개도 끓여주고 가고 그랬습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자주 시켜 먹었는데 여기 와서는 시켜 먹는 것도 그러는 것이 잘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의 계란 후라이와 김치, 쌈장에 고추 이렇게 먹었는데 그 친구가 가져다 주면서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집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과일 같은 것들을 살 때 더 사서 주었고 옷이나 신발 등 선물도 몇 번 사서 주었습니다. 그렇게 주고 받다 보니 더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저녁에 낮에 잡은 고기로 회를 쳐서 소주를 한 잔을 하고 있는데 그 여자 동창이 울면서 찾아왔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고 한두 번이 아니었다며 속상한 이야기를 꺼내놓은 것이었습니다. 애들 때문에 이혼도 못한다면서 불행하다고 펑펑 울길래 저도 모르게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술이 많이 취하기도 했고 늦었기에 자라고 방에 데려다 주었습니다. 나가려는 저를 붙잡더니 도저히 오늘은 그냥 잘 수 없다며 저만 괜찮다면 자기를 안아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극적인 손길로 터치를 하는데 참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여자 동창의 남편이 제가 여기 이사 오는데 제일 많이 도와준 친구입니다. 그래서 여자 동창이기도 하지만 친한 친구의 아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유혹을 뿌리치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한 번만 더 유혹한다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다시 한 번 말을 걸어주기를 기다렸지만 그녀는 방에서 우는 소리만 들릴 뿐 나와서 다시 한번 유혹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자려고 누웠지만 아까 그 생각이 쉽게 잠이 들지 않아 동네 산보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땀도 났고 덥기도 해서 샤워를 하고 있는데 여자 동창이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도 잠이 안 온다며 빨리 씻고 자기 방으로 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게 그대로 잡아당겨서 그 자리에서 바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방에 가서도 한 번 더 하였습니다. 저도 좋았지만 그녀도 아주 만족해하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희는 비밀 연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반찬을 가져다주는 횟수는 더 빈번해졌고 저도 고맙다며 고기와 술을 사들고 친구네 집으로 자주 갔습니다. 유독 술이 약했던 친구는 얼마 마시지 못하고 항상 일찍 잠이 들었고 그럴 때마다 여자 동창 즉 친구 아내와 뜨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후에는 유독 몸이 달아오르는 날이면 친구가 빨리 취해서 잠들기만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늦바람난 여자 동창이 무섭다고 해야 하는 건지 제대로 된 연애를 처음 해본 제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꾸 생각나고 자꾸 보고 싶고 자꾸 목소리가 듣고 싶습니다. 벌써 몇 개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저희는 뜨거운 비밀 연애 중입니다. 결국 끝은 헤어짐과 상처뿐일 것을 알면서 멈추지를 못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결국 모든 것이 발각이 되고 큰 사건이 터질 때까지 그냥 고를 해야 하는 걸까요? 욕심과 현실 사이에서 답답한 마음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감사합니다.